일명 닭다리버섯이라고 부르는 흰가시 광대버섯은 여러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뿌리 쪽의 기부가 닭다리처럼 뭉툭하게 부풀어 있는 점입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할 점은 닭다리처럼 먹음직스럽게 생긴 이 버섯이 현재 독버섯으로 분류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위장계와 신경계에 작용하는 독성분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부에서는 삶아서 물에 충분히 우려내면 괜찮다고 하지만 버섯의 독성분은 사람에 따라 달리 작용하는 수가 있습니다. 해서 권장할 건 못 됩니다. 굳이 버섯 하나 때문에 건강을 해치고 심지어 목숨까지 잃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 같은 광대버섯과 중에는 이 버섯처럼 기부가 크게 부풀어 있는 버섯이 의외로 많아 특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더욱이 이들은 거의 대부분이 맹독버섯이거나 함부로 먹어선 안 되는 식독불명이란 점에서 심히 우려됩니다. 비슷하다고 해서 엉뚱한 독버섯을 흰가시광대버섯으로 오인할 경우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편을 특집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부터 닭다리버섯이라고 부르는 흰가시 광대버섯과 흡사하게 생긴 광대버섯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흰거스러미 광대버섯으로도 불리는 붉은 껍질 광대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식독불명의 버섯입니다. 성분 검사가 이루어지지 않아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먹어선 안 되는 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보시는 것처럼 흰가시 광대버섯과 아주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다른 점은 자루의 모습입니다. 이 버섯이 흰거스러미 광대버섯이라고도 불리는 것처럼 자루 표면이 갈라지면서 바깥으로 말리는 게 특징입니다. 그 외에는 거의 비슷합니다. 이 버섯의 본명이 붉은 껍질 광대버섯이듯이 지금 보시는 이 버섯같이 아예 색과 자루의 모습이 현저하게 차이가 나면 그나마 구별이 쉬울 겁니다. 그런데 위험하게도 앞에서 보신 것처럼 매우 흡사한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은 긴뿌리 광대버섯입니다. 긴뿌리 광대버섯도 성분 검사가 되지 않은 식독불명의 버섯입니다. 얼핏 보면 흰가시 광대버섯이나 흰오뚜기 광대버섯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뿌리 쪽을 캐보면 확연히 다릅니다. 이름처럼 뿌리가 긴 게 특징입니다. 이 버섯처럼 광대버섯과 버섯은 뿌리를 캐봐야 보다 확실히 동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흰오뚜기 광대버섯입니다. 이름처럼 오뚜기 모양으로 생겼고 갓 표면의 돌기가 침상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버섯은 어린 흰가시 광대버섯과 아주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흰오뚜기 광대버섯은 맹독버섯입니다. 흰가시 광대버섯과 비슷하다고 함부로 채취하다 먹으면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백황색 광대버섯입니다. 이 버섯도 함부로 먹어선 안 되는 식독불명의 버섯입니다. 그러나 흰가시 광대버섯의 성체와 이 버섯의 성체가 서로 비슷해 혼동할 수 있습니다. 이 버섯의 특징은 갓 가장자리에 내피막이 오랫동안 붙어있고 뿌리 쪽이 방추형으로 생겼습니다. 다음은 환문 광대버섯입니다. 이 버섯도 식독불명의 버섯입니다. 어린 버섯이 흰가시 광대버섯과 흡사해 오인할 수 있습니다. 이 버섯의 특징은 뿌리 쪽 기부가 방추형이며 고리 모양의 무늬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바와 같이 흰가시 광대버섯 자체가 독버섯으로 분류되어 있는 데다 겉모습이 흡사한 버섯들이 많습니다. 특히 흡사한 버섯들이 대부분 맹독버섯이거나 함부로 먹어선 안 되는 식독불명의 버섯들이란 점에서 더욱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야생버섯으로 인해 불상사가 일어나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